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때론 하느님께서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실까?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아픔에 하느님께서는 관심이 있으실까? 하는 의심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하느님께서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다는 믿음의 용기를 내자고 말씀하십니다. A prayer that is not courageous is not a true prayer. 용감하지 않은 기도는 진정한 기도가 아닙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